<laughs> 안녕하세요, 리베하얀입니다. 제가 오늘부터 여행을 가게 되는데요. 오늘 할 얘기는 내가 강의하는 이유, 강의를 올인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해요. 많은 분들이 강의로만 하시는 분들도 있고, 많은 분들이 실무만 하시는 분들도 있고, 저처럼 실무도 하고 강의도 하는 분들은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제가 실제 주위에 봤을 때도 그렇게 많지 않았고요. 제 경험상으로는. 이번에 제가 여행 가는 거 같이 한번 보시면서 어, 그 다음 이야기 계속 이어나가 볼게요. 자, 그러면 같이 비행기 타러 가보실까요? 그래서 현재 이 구간을 되게 좋아해요. 여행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구간입니다. 이게 이 퍼블리싱을 떠나서 기획이던 디자인이던 어, 일이 좀 오래 일하다 보면 좀 굉장히 좀 지루하시다는 걸 좀 알 거예요. 네, 초반에 좀 재밌거든요. 이, 이 일이 계속 새롭, 지금도 새롭긴 하지만 만들어 나가는 재미도 있고 막 한데, 물론 지금 제 경력 비슷한 분들도 재밌긴 할 거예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늘 비슷하니까 일하는 게 좀 이게 많이 지루하고, 그리고 이게 혼자 일하는 게 아니라 프로젝트를 하다 보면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들도 좀 많이 있고, 해야 되는 기술, 끝까지 계속 공부를 해야 된다는 그런 스트레스도 꽤 있었고, 한때는 아 진짜 퍼블리싱이나 아이티 쪽 말고 다른 것 좀 해보자라는 생각도 좀 많이 했었어요. 어떻게 보면 지금 거의 이십 년 가까이 일을 했는데 이 일이 좀 지루하기도 하고 재미도 없고 어, 스트레스도 굉장히 많이 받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제가 우연히 좀 재미있는 요소를 찾게 된 거예요. 강의를 하면서 제가 스물일곱 살에, 스물일곱인가 여덟에 강의를 시작을 했는데, 그 알려주고 그리고 상대편이 학생분들이 들을 때 그 오는 피드백, 예를 들어 신, 좀 재미있다, 아니면 뭔가 뭘 알려주면 되게 신기해하고 막 이런 것들이 전 되게 좋은 거예요. 되게 신기하고 재미있게 느껴지니까 나도 같이 재밌어지는 거 막 이렇거든요. 제 첫 강의 때 얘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 그거는 다른 장소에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어, 제가 처음 강의할 때 진짜 많이 준비를 했어요. 그 오프라인 강의할 때 대학교에서부터 시작을 했는데, 강의를 하면서 난 정말 많이 준비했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그때 경력이 한 칠, 팔 년 차 됐으니까 자신 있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되게 예상치 못한 오류들이 나올 때가 많아요. 그러니까 일하면서 나오는 것보다 초급자이기 때문에, 새로 배우기 때문에 예상치 못한 오류들이 많이 나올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제가 초반에 잘 못 잡았었어요. 그때 정말 자존감 떨어지고, 아, 나는 아직 부족하구나 이 생각도 많이 들었거든요. 제가 삼 년 정도 실무를 안 했던 이유는 좀 어떻게 보면 좀 간단한 얘기일 수도 있는데, 우선 강의에만 집중을 하다 보면은 뭐 최신 기술이라든지, 물론 최신 기술은 공부하면 나올 수 있겠지만 실무에 적용하는 최신 기술과 그리고 그냥 이론상으로 하는 최신 기술은 많이 다르거든요. 그리고 일을 하다 보면 저 혼자 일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팀워크를 하다 보면 예상치 못한 오류들이나 특별한 추가된 기술이 더 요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공부하는 거 외에도 응용할 수 있는 기술들이 되게 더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강의에만 집중을 하다 보면 물론 독학으로 신기술을 좀 공부하고 학생들에게 알려줄 수도 있지만 그렇게 하기에는 저에게 뭔가 되게 부족했어요. 그래서 뭔가 새로운 기술을 배우더라도 제가 공부를 하더라도 좀 실무에 접목해서 그리고 여러 방면으로 좀 사용을 해보고 그 다음에 알려드리는 게 좀 더 낫다고 생각하는 것도 있고, 그리고 얘기할 거리가 없어요. 그 강의를 하다 보면 내가 과거에 이걸 작업했을 때 이런 경우도 있었고 이 작업했을 때 이런 경우도 있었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이 실무 경험이 없고 최근 제가 삼 년 동안 강의에만 집중하다 보면 제 포트폴리오가 굉장히 좀 적어지더라고요. 얘기할 것들이. 어, 중간중간에 작은 사이트들을 많이 만들었었지만 누구나 알 수 있는 사이트를 만들진 않았었거든요. 그 삼 년 동안에는 대부분 파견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스스로 뭔가 뒤처지고 있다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래도 제가 강의를 하는 게 좋긴 하지만 좀 편하고 하긴 하지만 실무를 같이 섞어야만 어느 정도 강의할 때도 빛을 발할 수가 있고 듣는 학생분들도 좀 체감할 수도 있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음, 강의에만 집중하지 않고 있는 이유는 실무와 강의를 어느 정도 섞어놔야지 바로 체감할 수 있고 바로 응용할 수 있고 바로 취업할 때도 쓸 수 있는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라는 제 스스로의 결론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강의하는 패턴이 일 년을 쳤을 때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가 강의였고 나머지 삼, 사십 퍼센트가 어, 실무였거든요. 대부분 실무를 나가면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사이가 많기 때문에 어, 저는 대부분 삼, 사 개월을 선호를 하고 있고 그 사이에서는 실무에 집중하고 나머지는 다 강의에 뭐 투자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제가 살아가는 게 좀 더 저에게 맞는 것 같더라고요. 좀 실무할 때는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강의에 대한 어떤 뒷받침이 되는 어떤 거름 같은 요소가 되기 때문에 실무를 하면서 제 기술도 썩지 않고 손도 썩지 않고 다양한 기술 그리고 새로운 패턴, 다양한 사람들도 만날 수 있고 해서 음, 이래저래 좋은 것 같아요.
이번 프로젝트 하면서도 느낀 거지만 혼자 공부하면서 생각하는 거랑 그 프로젝트를 하면서 느끼는 거랑 많이 달라요. 그러니까 유튜브를 찍으면서 그 소재도 많이 다르고요. 소, 소재들이 많이 생겨나죠. 실무를 하게 되면. 왜냐하면 생각지도 못한 그 난관들이 봉착하게 되고 많은 기술들도 써야 되기 때문에 제가 미처 몰랐던, 놓쳤던 그런 기술들도 한 번 더 생각하게 되고 어, 계속 소재가 나오게 되더라고요. 물론 그전에도 소재는 많이 있었지만, 근데 뭐 한편으로는 스트레스를 엄청 많이 받기 때문에 그 실무를 하게 되면, 그래서 실무만으로는 못하겠다. 그리고 강의만으로도 못하겠다. 둘 다예요. 그래서 뭐 정리를 하면 실무만 하면 스트레스 때문에 힘들고 강의만 하면 어, 보여줄 거리가 없기 때문에 얘기해줄 거리, 그리고 최신 기술에 대한 또 최신 동향에 대한 얘기들도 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두 개를 어느 정도 섞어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까지 일을 하면서 느낀 게 바로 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결과적으로 제가 죽을 때까지 코딩만 할 수 없으니까 언제까지 손가락이 움직일 수도 없는 거고 언제까지 사람과 실갱이 하면서 있을 수도 없는 거니까 강의도 또 하나의 노후 사업인 것 같긴 해요. 저한테는. 뭐 언제까지 할지 모르겠지만 하는 데까지는 해봐야죠. 오랜만에 그 제가 이렇게 제 얘기 같은 거를 좀 해봤는데 그동안에는 제가 계속 시간이 없어가지고 이런 거를 못 찍었는데 종종 올라오게 될 것 같긴 해요. 자, 오늘 주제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러면 다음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